자, 이번에 볼 부스는 BYD입니다. 중국 자동차 회사죠. 전기차를 만들고 있는데 사실상 우리나라에는 언제 등장할지 모르는 브랜드이긴 한데 전 세계에서 지금 계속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조만간 우리나라에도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도 BYD 코리아가 있고요. 여기 한국 직원분들이 일을 하고 있어요. 이 차가 BYD씰이라는 차인데 꽤 괜찮아요. 일본에는 BYD가 진출을 했고요. 직접적으로 여기서 좀 더 프리미엄 느낌의 전기차를 공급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딘가 닮은 것 같은 느낌은 있는데 완성도도 꽤 높고 차를 잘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가 바로 이 BYD 이기 때문에 해마다 모터쇼 갈 때마다 완전히 다른 높은 완성도의 차들을 쑥쑥 내놓고 있습니다. 이번에 일본에 공개한 BYD 돌핀이라는 차예요. 어, 좀 소형차급이고요. 아이디포보다 훨씬 작은 것 같은데 코나 정도 되는 크기의 소형차고요. 지금 이쪽에 BYD는 놀랍게도 운전대를 다 우핸들로 만들어서 일본에 전시를 하고 있어요. 지금 다른 차들 보면은 우핸들이 아닌 차들이 가끔 여기 섞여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전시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번 행사를 위해서 가져오다 보니까 우핸들이 아닌 차들도 여기에 섞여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 양왕이라는 브랜드로 BYD에서 나오는 차인데 어, 이거는 좌핸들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좌핸들. 그리고 이거 사륜구동 전기차인데 뭔가 어디선가 본 것 같은 닮은 느낌이 막 있죠? 반짝반짝하는 거는 디에스 같은 브랜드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엠블럼 역시도 그런 데서 본 것 같기도 하죠. 그리고 위에는 라이다로 추정되는 게 세 개씩 달려 있어요. 바퀴 위에도 보면은 검은색으로 뭔가 센서 같은 게 막 들어있죠. 이 브랜드의 고급차, 고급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전기를 충전해서 가는 이렇게 큰 차, 제가 타고 있는 기아 이브이나인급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거보다 더 호사스럽게 꾸몄고요. 정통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으로 마감을 했는데 직접 본 느낌은 좀 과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면도 있긴 합니다. 그래도 여기서 굉장히 주목을 끄는 차 중에 하나죠. 그 뒤로 가면은 미니밴이 있습니다. 이것도 좌핸들 버전으로 나왔어요. 이 차 역시도 전기차고요. 사륜구동 모델인데다가 이렇게 큰 미니밴 시장을 겨냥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의 토요타 알파드, 벨파이어 같은 그런 등급의 차인데 전기차로 등장을 한 거거든요. 어, 어, 이 편하네. 이 열 시트 굉장히 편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그 알파드 같은 차는 요거 굉장히 길게 이렇게 가져갔었는데 그렇지는 않고 짧게 하면서 뭔가를 여기다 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하나 독특한 거는 요 밑에 있는데요. 여기에 스마트폰 충전을 할 수 있게 홀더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전화기 충전을 할 수 있는 기능도 만들어 놓고, 이 앞에 디스플레이가, 오, 반응 속도 좋네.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빨리 잘 움직이면서 반응을 하고요. 비디오 센터 뭐 이런 것도 있고, 이게 뭐야, 선루프 오픈, 여러 가지 기능들을 여기서 쓸 수 있게 만들어 놨구나. 삼 열은 그렇게 넓진 않고요. 알파드 대비해서는 차체 높이가 조금 낮은 느낌이라 알파드가 좀 더 넓고 높고 크고 이런 느낌이라면은 요거는 그거보다 좀 더 아담한 느낌의 그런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차 앞좌석 시트가 너무 커요. 뒤에 앉으면은 앞좌석 시트가 위압적으로 이렇게 헤드레스트 크게 갖고 있고 하기 때문에 좀 뒷좌석이 안락한 느낌을 더 주려면은, 또 시원한 느낌 주려면은 좀 더 이렇게 깎으면 더 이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리어도 좀 정돈된 느낌이긴 해요. 이거 굉장히 이쁘잖아. 이거 약간 트랜스포머 같은 느낌이기는 해도 정돈이 잘 된 느낌이기도 하고, 전기차로 이렇게 만들어 놨다는 거. 오호 오호. 이브이인데 트렁크 공간 밑에가 얼마나 있을까 한번 보죠. 역시 공간이 없네. <laughs> 공간이 없고 여기 뭐 약간의 수납함 정도만 만들어 놨네요. 이게 전기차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한계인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여기는 BYD의 이 플랫폼 삼 점 영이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데 잘 몰라서 그런가 그렇게 대단해 보이는 것 같진 않고 이런 식의 플랫폼을 가지고 전기차를 만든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이 플랫폼이 굉장히 여러 군데 사용을 하게 됩니다. BYD 플랫폼을 우리나라의 케이지 모빌리티 예전 쌍용차에서도 저 활용을 하기로 얘기가 돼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BYD의 전기차 플랫폼은 굉장히 여러 브랜드에서 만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